자, 이 부분을 내가 4의 x승 더하기 4의 x승 분의 1이 14 내가 이렇게 한번 써서 양변에 얘들아 4의 x승을 좀 곱해주시게 되면 16의 x승 더하기 1이 14 곱하기 얘들아 4의 x승 이렇게 써줄 수가 있어. 아예 얘들아 4의 x승 값을 구해버리려고 이렇게 좀 쓴 거야. 그럼 얘는 16의 x승에 마이너스 14 곱하기 4의 x승 그다음 더하기 1은 0 이렇게 쓸 수가 있어서 여기서 너희가 이제 4의 x승을 t로 치환하면 t값은 당연히 0보다 지금 크게 될 것이고, 그럼 우리는 t제곱 마이너스 얘들아 14의 t 더하기 1은 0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맞아? 그러면 우리 이 부분이 t야 얘들아. 얘가 t면 얘들아 얘는 t의 제곱이 되고 이 부분은 얘들아 뭐가 되는 거야? T의 세제곱 이런 식으로 되는 거 맞아? 이거 괜찮니 얘들아? 그래서 아까 그 인수분을 내가 좀 잘못해가지고, 자 얘들아 t제곱 더하기 t분의 t 3승 더하기 1이니까 t로 묶어주면 t 더하기 1, 그 다음에 너희가 이제 t 더하기 1에 t제곱 마이너스 t 더하기 1 이렇게 써도 괜찮지? 위에 거 인수분해 하면. 그래서 여기 부분이 약분이 되면서 t분의 t제곱 마이너스 t 더하기 1 이렇게 나와서 t 마이너스 1 더하기 t분의 1이 몇이냐, 즉 우리한테 t 더하기 얘들아 t분의 1 빼기 1이 이게 얘들아 몇이니 이렇게 얘들아 물어본 셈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너희가 얘들아 지금 이걸 치환을 해서 구하려고 보니까 근의 공식으로 얘들아 쓰면 구할 수는 있겠지 얘들아 t값을. 근데 근의 공식으로 얘들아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근의 공식으로 얘들아 t값을 구하면 너희가 좀 되게 지저분하네 이런 생각이 아마 좀 들 거야. 이 문제에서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그지? 그래서 내가 얘들아 치환해가지고 인수분해를 한번 좀 보여주니까 이게 t 더하기 t분의 1인데 얘들아 얘가 t고 얘가 t분의 1인 거 맞아? 그러니까 t 더하기 t분의 1은 몇이었던 거야 얘들아? 14였던 거 맞아? 14에서 1을 빼니까 얘들아 13 이런 식으로 좀 가주시면 되고, 이거 괜찮니?